여러분 안녕. 제가 손장갑을 끼워야 돼요. 제가 어 일이 있는데요. 무슨 일이요? 봐봐요. 저 통이 이 통들이 남았어요. 넣을 게 없어요. 음, 있긴 있는데 그거는 배달을 시켜가지고 말이에요. 오는데 그거를 어 여기다가 넣을지 여기다가 넣을지 고민이에요. 저도 일단 고민 중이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천분소문 알아요? 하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동생한테 하고 싶다 해가지고 동생이 찢어서 줬어요. 근데 지금 지금 엄마가 있는데요. 아빠도 있고 다 있어요. 제가 뭐 좀 꺼낼게요. 짜잔. 이거는 떡성빵인데요. 이건 저게 아니라 친구 거. 이거는 영어학원 친구 건데요. 영어학원에 가면 줘야 돼요. 내일 바로 영어학원 갈 수 있어요. 아마도요. 근데 제가 어 포카 포장 말이에요. 제가 왜 얼굴을 보여줬나요? 바로 그 때문이에요. 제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왜냐면 포카 포장하면 조금 답답해서 그냥 얼굴을 그냥 시원하게 보여줬어요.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좀 마음이 편해가지고요. 여러분도 그쵸? 저는 그런데요.
이거는 인덱스들인데, 작은 인덱스들. 아, 이건 아니고. 봐봐요. 앨범에서 한 포카. 이 소리가 나요. 어, 이 슬리브는 여기에 제일 예뻐요. 이거는, 아, 이거는 뭐냐고요? 이것은 그냥 선크림이에요. 냄새 좋은 선크림. 근데 저 지금 안 쓰고 있어요. 선크림이, 어, 다른 선크림 쓰고 있었어요. 쓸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선크림 다 쓰면 쓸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포카 포장으로 한번 돌아올 건데, 아예 돌아오는 게 아니라 일단 이제 빠이빠이 할 건데, 여러분, 제가 빠이빠이 할 거예요. 그럼 빠이빠이. 아, 맞다! 저 구독 눌러주세요. 제발. 저 한 명 줄어들었어요. 어떡해요. 구독 제발 눌러주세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안 누르면 안 돼요. 꼭 눌러주세요. 뻑.